안녕하세요, 후라입니다. 자, 오늘의 GTA5 영상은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glitch 영상입니다. 자, 근데 이 glitch가 예전에 한번 올라왔던 영상이긴 해요. 근데 그걸 왜 다시 올리냐? 더블 액션 리볼버와 헤비 리볼버 마크2 있죠? 이 두 가지 총기로 예전에 그 따라락 하고 엄청나게 한 100발 가까이 연사가 되는 버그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제 예전 영상에 유튜브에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때 그 버그는 막혔어요. 그때 어떻게 했었냐면은, 자, 1인칭 상태에서, 자, 이렇게 1인칭 상태에서 구르면서 총을 쏘면은 그 뭐 위를 본 상태로 이 자세에서 총이 한번 탕 하고 나가고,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발을 쏠 때 이 마지막 한 발이 따라락 하고 나갔던 그 버그죠. 근데 이 버그를 다른 방법으로 다시 쓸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. 자, 우선 1인칭 상태에서 하는 건 똑같아요. 이건 똑같습니다. 자, 근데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? 자, 이렇게 수류탄을 던지면서 한번 똑같이, 그때랑 똑같이 이 한 손잡이 상태에서 탕 하고 나갔죠? 그럼 이 상태에서 또 총을 마저 쏴주면, 자, 마지막 한 발째에서, 자, 대단히 많이 나가죠. <laughs> 자, 우선 그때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나갔었는데 탄약 산 다음에 정확히 몇 발이 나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999발이죠. 그 탄약까지 해서, 자, 한번 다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G랑, 자, 마우스 클릭 이렇게 하면 나가는 겁니다. 거의 동시에 누르시면 돼요. 뭐가 먼저다 할 것도 없이. 자, 이렇게 한 발 한 발 쏜 다음에, 자, 이거 5발은 우선 버리고 봐야죠. 그 다음에 여기서 9993에서 몇 발까지 떨어진지 한번 봅시다. 핫! 93에서 5가 됐어요. 그러면은 88발을 쏜 거네요. <laughs> 헤비 리볼버 마크2, 이게 그 권총 피스톨 중에서는 아마 이 마크스맨 피스톨보다 마크스맨 피스톨 다음으로 간 건데, 이거를 거의 100발을 한 번에 쫙 갈겨버린다는 거. 자, 그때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이 더블 액션 리볼버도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똑같이 나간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거는 몇 발 나가는지 볼게요. 이것도 99발 돼 있죠? 따라락. 이거는 조금 덜 나가네요. 71발이니까 28발 정도가 나갔습니다. 화력은 굉장히 좀 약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헤비 리볼버 마크2랑 차별화되는 게 뭐냐? 자, 헤비 리볼버 마크2는 좀 이게 한 발 한 발이 느려요. 이 한 발 쏘고 다음 발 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뭐 예전 그냥 헤비 리볼버보단 빠르긴 하지만요. 그때는 탕, 절컥, 탕, 절컥 이랬거든요. 근데 자, 이거는 탄이 많이 나가지만 준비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자, 근데 더블 액션 리볼버는, 자, 조준 풀고 한 발 한 발을 굉장히 빠르게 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쏘는데 굉장히 다시 빠르게 돌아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내려가가지고 한번 일반 차량에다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시민 차량이 한 번에 부서지나? 호! 아! 아, 맞다. 그러고 보니까 이건 데미지가 그냥 약했죠? 아, 맞다. 헤비 리볼버 마크2는 차를 거의 한 방에 그냥 부수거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쏘고, 쏘고, 아, 쏘고, 쏘고. 자, 새 차에다가. 자, 총이 멈추기 전에 그냥 끝나버렸죠. 굉장히 강력합니다. 자, 이 경찰이랑 싸울 때도 하나는 수류탄으로 처리하고, 자, 나머지 경찰은 따라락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죠. <laughs> 자, 그러면은 그때도 그랬고 한번 구루마에다가 오랜만에 또 써볼까요? <laughs> 우선 한번 자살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우선 설정해놓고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. 자, 이 구루마에다가 와, 구루마도 그냥 한 번에 터트려버리는 미친 헤비 리볼버 마크2 화력. <laughs> 자, 이게 뭐 발견 자체, 버그 발견 자체는 굉장히 좀 한 달쯤 됐는데, 이 아레나워 업데이트 됐을 때쯤에 그때 발견이 됐어요. 근데 뭐 지금에서야 올린 이유는 당연히 업데이트 리뷰가 밀렸었기 때문입니다. 이 버그보다는 그래도 아레나워 업데이트 리뷰가 먼저였다고 생각하거든요. 자, 그래가지고 아레나워 업데이트도 다 찍었고 <laughs> 그래서 더 이상 찍을 게 없어서 미루다 미루다 드디어 찍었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이거 버그는 알려드렸지만 그래도 뭐 악용해서 정지당한 건 님 책임이에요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뵐게요. 다들 안녕. 후!